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가을에 이렇게 수확을 해놨던 아주 싱싱한 꽈리인데요. 지금도 이런 모습으로 아주 싱싱하니 이렇게 디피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화분에다 꽂아놨는데요. 어, 색감이 아주 곱고 예쁩니다. 너무 예뻐서 어, 영상을 어, 여기 이제 진열해 놓은 곳이 있는데요. 사무실에 음, 이곳에 이렇게 진열해 놓은 어, 이렇게 꽈리하고 어, 가을에 수확해 놨던 거, 그리고 열매, 씨앗, 음, 이렇게 예, 다양한 종류들을 함께 담으면서 여기 온실하우, 지하 온실하우스 밑에 또, 또 거기에 또 지하가 있습니다. 어, 제가 구군 같은 거 어, 보관해 놓은 장소인데요. 어, 이제 구군이나 어, 또 감자, 어, 또 이제 그런 종류들, 또 이게 씨앗 같은 거, 어, 이런 아이들 어, 그곳에다 이제 보관하면은 얼지도 않고 어, 참 좋았습니다. 이곳에는 음, 사무실에 한쪽으로 이렇게 진열을 해 놓은 곳인데요. 어, 이렇게 예쁜 꽈리와 또 워터코인을 이렇게 물에다가 심어서 담궈 놨는데, 이렇게 방에서도 이렇게 사무실이라 쌀쌀하니까 이렇게 모습이 햇빛이 많이 안 들어서 이럽니다. 그래도 이렇게 물하고 같이 넣어놔서 어, 방 공기는 이렇게 이렇게 수분이 이렇게 있어서 어, 건조하지는 않고 좋습니다. 그 이것은 또 어, 열매하고 어, 땅콩 이런, 이런 걸 보관해 놨는데요. 이렇게 나눴다가 이제 봄 되면 어, 심으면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워터코인입니다. 그냥 물에다가 이렇게 담궈 놨는데도 어, 겨울에는 어, 이렇게 온, 이게 방 온, 온도가 사무실이나 이렇게 좀 습할 때 이렇게 이제 건조하고 그럴 때 약간 이렇게 습기 있는 물을 어 이렇게 해놓으면은 건조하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을 이렇게 물이 어느 정도 달아지면 또 보충해주고 보충해주고 그렇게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다가 이제 봄 되면 따뜻한 곳에 놓고서 이제 반그늘에다가 내놓으면 이파리가 커지면서 아주 풍성하니 너무너무 예쁩니다. 지금은 사무실이라서 이렇게 잎이 햇볕을 제대로 못 봐서 이렇게 적어졌습니다. 이거는 또 어, 토종 호박이고요. 이제 이거, 이거 하나는 이제 뿌리를 뽑아서 그냥 모래에다만 해가지고 어, 다시 물 부어서 좋게 해주려고 합니다. 이 성장하는 게 햇빛이 많이 안 들어와서 이렇게 부족해요. 그래서 다시 분갈이를 해, 해줄, 해주려고 합니다. 이거는 이거는 그냥 물속에 넣어놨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잘 자라는데요. 이게 한 덩어리입니다. 이렇게 들어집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물에 넣어놓으면 아주 잘 성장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영양이 부족한 것 같으면 음, 복합비료 있죠. 그거 한 두 알이나 그 정도만 이렇게 물에다 그냥 넣어주면은 음, 영양 보충이 돼서 또 잘 성장합니다. 가끔씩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나 이렇게 너무 많이 넣어주면 또 이게 녹아버려요. 그러니까 한 두 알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면은 그게 이제 어, 영양 성분이 이게 가서 어, 파릇하니 잘 성장합니다. 지하 온실하우스, 어, 하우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지하 온실하우스 어, 인데요. 이렇게 무하고 이렇게 무를 이렇게 박스에다 넣고 어, 이렇게 비닐에다 바람이 공기가 안, 안 들어가게 꽁꽁 봉에 매가지고 이렇게 박스에다 이곳에다 그냥 놔뒀습니다. 그랬더니 온도가 맞아가지고 어, 이렇게 보온이 돼서 안에서 이렇게 순이 났습니다. 올 겨울에 이거, 여기에 보관해놨던 걸 많이 갖다 먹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속은 아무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기에는 이래도 많이 갖다 먹고 이건 남은 건데요. 어, 이렇게 이제 가을에 수확을 해가지고 어, 이제 꽁꽁 묶어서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해놨다가 공기 안, 안 들어가게 보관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바람도 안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음, 겨울에 먹을 수 있고요. 이거는 음, 감자를 또 이곳에다 보관해 놨습니다. 이렇게 신문지로 그냥 위에만 이렇게 덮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햇빛 안 들어가게. 오히려 이 신문지로 이렇게 잘 덮어주면 아무렇지 않습니다. 얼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보관해서 이렇게 먹고요. 또 여기는 이렇게 또 쌀자루에다가 이렇게 보관해 놓고서 먹고요. 이제 여기 천장 높이는 제 키가 이렇게 딱 닿는데요. 어, 크지 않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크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서 이곳에다가 어, 이제 겨울에 보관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다 모아놓고서 어, 겨울 양식으로도 하고, 또 이런 효소 같은 것도 이제 거를 때가 됐네요. 예, 포도 효소인데요. 이렇게 이제 걸러서 어, 먹기도 하고, 또 이거는 음, 다알리아인데요. 구근도 이렇게 나눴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이거는 글라디올러스. 예, 또 땅에 심어놓으면 잘 또 성장합니다. 봄에 사월달, 오월달에 심으면 됩니다. 그리고 일주일 간격으로 이렇게 심으시면 음, 늦가을까지 계속 꽃을 감상할 수 있고요. 좋습니다. 여기도 이제 다알리아 종류 두 가지 종류고요. 이렇게 흙에다가, 마른 흙에다가 이렇게 심어놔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나눠도 어, 이제 봄에 심으면 잘 나요. 여 밑에도 이렇게 흙에다가 어, 틀어놔고 어, 또 다알리아 이렇게 보관해 놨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놔놓고 어, 관리를 하고서 이렇게 봄에 이제 손질을 또 해서 심으면은 음, 아주 잘 성장합니다. 이렇게 이것처럼 음, 다알리아는 이렇게 토란처럼 똑같이 덩이식물입니다. 이 덩어리가 굉장히 큽니다. 이, 이제 이 상태로 뽑아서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가르지 말고, 이렇게 가르지 말고, 이렇게 끼지 말고 뽑아서 이 상태로 관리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봄에 이제 심을 때 하나씩 띄어서 음, 이렇게 못아서 심거나 또 심고 싶으신데 한두 개씩 떼어서 어, 디자인을 하시면서 이렇게 화단에다 이쁘게 심으시면 아주 예쁜 꽃을 감상할 수가 있고요. 이 글라디올러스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노지에서 겨울을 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이런 구근들은 이렇게 얼지 않게 항상 보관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또 내년에 항상 꽃을 볼 수가 있고, 올 봄에 또 심어놓으면 아주 예쁜 꽃을 또 이렇게 또 보여주겠죠. 여기 있는 것도 이렇게 흙에다 이렇게 심어놨잖아요. 그냥, 그냥 놔둬도 되는데 제가 흙이 옆에 있어서 부어놨습니다. 이렇게 얼지만 않으면 됩니다. 이대로 떼가지고 봄에 이제 화분에, 하단에다가 옮겨 심든가 화분에다 이렇게 디피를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감상하셔도 되고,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구근들은 음, 이렇게 얼지만 않게 아주 잘 보관하면은 아주 이제 봄에 심으셔서 또 멋있는 또 꽃을 보여주고 하겠지요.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겨울이라서 이렇게 다 이제 좀 이렇게 색감이 안 예쁜데요. 어, 새로 또 다 정리를 해가지고 어, 이렇게 다육이도 어, 다시 봄에 분갈이를 전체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영양도 부족하고 흙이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올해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사무실에 있는 음, 이제 수확해 놓은 거와 또 여기 또 어, 지하에 있는 음, 또 이렇게 감자 보관해 놓은 감자하고 또 이렇게 무, 무, 그, 공기 안, 안 들어가게 꺼내서 잘 묶어놔야 돼요. 그렇게 해서 또 드시면 되고요. 이렇게 감자 이렇게 잘 보관하셔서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을 여기 이제 다양한 아이들 보관해 놓은 걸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